몰입영어. 황농문 지음. 위즈덤 하우스 출판사. 서문. 몰입영어 공부 한 달이면 어학연수 일 년 부럽지 않다. 이 책은 영어 시험 성적이 아니라 영어 구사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소개하는 데 목적이 있다. 우리가 영어 공부에 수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면서도 영어 원어민 앞에서 말문 한 번 못 대는 것은 그간 영어 시험 성적을 올리기 위한 공부만 했지 외국인과 소통하기 위한 공부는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언어는 몸에 배어 자동으로 인출되는 암묵기억 요소가 강한데 이런 특성을 무시하고 오로지 영어 시험을 잘 보기 위한 외현기억 위주의 학습을 했기 때문이다. 피아노를 치는 능력은 암묵기억이다. 그런데 피아노 실력을 필기시험으로 평가한다면 어떻게 될까? 필기시험을 잘 보려면 특정 기억을 회상하는 능력, 즉 외현기억 위주로 공부를 해야 한다. 피아노 건반 한번 두드려보지 않은 사람도 이런 공부만 열심히 하면 필기시험을 잘 볼 수 있다. 바꿔 말하면 피아노 필기시험 성적이 아무리 우수해도 실제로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할 수도 있다는 뜻이다. 암묵기억은 쉬운 것을 단순 반복하면서 몸으로 익히는 기억이다. 따라서 영어 구사 능력이 미숙한 성인이라면 영어 원어민 오 세 정도의 영어 구사 능력을 목표로 연습하는 것이 좋다. 오 세 아이는 쉬운 단어와 간단한 문장을 사용하지만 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여 의사표현을 할 수 있다. 이렇듯 쉬운 단어와 간단한 문장을 사용하되 아무런 거리낌 없이 자유자재로 영어를 구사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 영어 구사 능력을 키우려면 말하기뿐 아니라 듣기와 읽기에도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있다. 그러려면 영어를 공부하려 하지 말고 생활의 일부로 만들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영어를 즐기려는 자세가 중요하다. 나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영어 문장을 해석하지 않고 읽는 즉시 이해하는 직독직해를 훈련해왔다. 그러면서 영어, 영어 이야기책이나 소설을 즐겨 읽기 시작했다. 다른 과목 공부는 등한시하고 영어 소설만 읽는다는 이유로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부터는 부모님께서 영어 공부 금지령을 내리실 정도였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도 자습 틈틈이 쉬는 시간에 영어 소설을 읽었다. 딱 십 분만 읽자고 마음먹고 영어 소설책을 펼쳐도 시계를 보면 어느새 십오 분이 훌쩍 지나 있곤 했다. 그럴 때마다 오 분이나 더 쉬었다는 죄책감을 느꼈지만 다음 쉬는 시간이 되면 또다시 영어 소설, 소설책을 펼쳐들고는 정신없이 빠져들었다.
누군가에게는 부담스러울 영어 소설 읽기가 내게는 이토록 즐겁고 행복한 휴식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직독직해가 가능했기 때문이다. 영어 듣기를 즐기려면 우리말 해석을 거치지 않고 듣는 즉시 곧바로 이해하는 직청직해가 가능해야 하고, 영어 읽기를 즐기려면 직독직해가 가능해야 한다. 최근에는 인터넷과 아이티 기술의 발달로 직독직해, 직청직해 연습을 하기가 수월해졌다. 누구라도 인터넷을 통해 직독직해 연습에 필요한 쉬운 영어책을 검색하고 읽을 수 있다. 직청직해 연습을 하려면 쉬운 내용을 원어민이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주는 음성 파일 또는 동영상 파일이 필요한데 이 역시 유튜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다. 무엇보다 반가운 기술은 휴대전화 기기에 저장한 음성 및 동영상 파일을 반복 재생해주는 무한반복 앱이다. 아기가 같은 단어를 수백 번 따라하면서 모국어를 익히는 것처럼 영어를 암묵기억으로 학습하기 위해서는 반복해 듣고 따라하는 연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무한반복 앱을 활용하면 영어 문장을 수백 번 반복해서 듣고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훈련이 한결 수월해진다. 같은 문장을 수백 번 반복해 듣고 따라하면 지겹고 집중력도, 집중력도 떨어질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반대다. 반복이 몰입을 유도해 빠른 시간 내에 집중력이 올라가면서 재미까지 느낄 수 있다. 언제 어디서든 몰입도를 쉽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전이나 버스를 기다리는 등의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기에도 좋다. 이러한 무한반복 학습을 통해 영어 듣기와 말하기를 한 달만 연습해보자. 어학연수 일 년 다녀온 것보다 훨씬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자전거 타볼, 타는 법을 몰라 몸이 기억하는 것처럼 영어가 몸에 새겨지는 학습이 가능해지는 것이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영어 공부법이 수능을 눈앞에 둔 고등학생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 수능은 암묵기억보다 외연기억을 시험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이다. 그러나 머지않아 우리 영어 교육도 핀란드나 북유럽처럼 영어 구사 능력 위주로 바뀔 것이라고 믿는다. 전작 몰입을 출간한 이후 수많은 독자들에게 메일을 받았다. 특히 몰입을 활용한 영어 공부법을 알려달라는 내용이 압도적으로 많았다. 그래서 또 다른 전작 공부하는 힘의 부록으로 실었고 이 내용을 티비엔 어쩌다 어른이라는 프로그램에 간략하게 소개하게 되었다. 그리고 출판사에서 몰입을 활용한 효율적인 영어 공부법을 자세히 풀어 책으로 출간하자는 제안을 해왔다. 많은 고민 끝에 결국 또 무모한 도전을 하게 되었다. 이 책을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신 위즈덤 하우스 미디어 그룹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전한다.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 영어 공부를 해왔지만 영어 울렁증을 극복하지 못한 사람들, 업무나 학업을 위해 외국에 나갔지만 영어 말문이 열리지 않아 고생하는 사람들, 단시간 내에 영어 듣기와 말하기에 능숙해지길 원하는 사람들이 이 책을 통해 시원한 해법을 얻을 수 있길 기대한다. 황농문. 핀란드와 한국의 영어 실력이 차이나는 이유. 우리나라 학부모가 자녀의 영어 교육에 지출하는 비용이 한 해 오조 사천이백오십오억에 이른다고 한다. 교육부와 통계청이 공동으로 발표한 이천십칠 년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이다. 여기에 미취학 아동과 대학생 및 취업, 취업준비생의 교육비를 합하면 한국 사람이 한 해 영어를 배우는 데 쓰는 돈은 십조 원이 훌쩍 넘을 거라고들 한다. 지난 이천십육 년 스웨덴 글로벌 교육기업 이에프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한국은 세계에서 영어 교육에 돈을 가장 많이 쓰는 나라라고 조사됐다. 반면 국가별 영어 구사 능력 순위에서는 대상 칠십 개국 중 이십육 위에 그쳤다. 같은 아시아권에서는 싱가포르가 십이 위, 말레이아, 말레이시아는 십사 위, 인도는 이십 위를 차지했다. 우리가 이처럼 영어 교육에 천문학적인 비용과 시간, 노력을 쏟아부으면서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유치원 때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이십 년 가까이 영어를 배웠으면서 외국인 앞에만 서면 말문이 막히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 핀란드에서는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영어로 대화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다고 한다. 그러나 핀란드어 역시 영어와 구조 차이가 크고 오히려 한국어와 비슷한 면이 많다. 그런데도 영어 구사 능력에서 한국과 극명한 대조를 보이는 이유는 바로 교육 방식의 차이 때문이다. 이십여 년 전에는 핀란드도 우리처럼 읽기 쓰기 위주로 영어를 가르쳤다. 그러다 점차 듣기 말하기 위주의 실용 영어로 학습 방향을 바꾸면서 이런 변화가 생겼다고 한다. 반면 우리는 주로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영어를 공부한다. 그러다 보니 읽기와 쓰기는 그럭저럭 하면서도 정작 해외에 나가면 커피 한 잔 주문하기도 쉽지가 않다. 학창시절 억지로 영어 공부를 한 탓에 영어 울렁증에 시달리는 사람도 많다. 해외 연수나 유학, 이민 또는 업무상 필요해서 회화 공부를 하지만 의욕만큼 성과가 나질 않는다. 미국 대학의 포스트닥 학생들에게도 영어는 늘 골칫거리다. 예전, 예전에는 포스트닥 지원 양식에 맞춰 쓰기만 잘하면 문제없었지만 이제는 사정이 달라졌다. 미국 대학 측에서 학생의 영어 구사 능력을 테스트하기 위해 스카이프로 화상 면접을 실시하기 때문이다. 교수가 던지는 질문에 실시간으로 답변해야 하므로 영어 구사 능력이 부족하면 면접을 통과할 수 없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연구 실적은 출중한데 영어 장벽을 뛰어넘지 못해 좌절하는 학생들을 볼 때면 안타깝기만 하다. 대학 밖에서도 이와 비슷한 사례가 많다. 토익, 토플에서는 고득점을 받았지만 외국인과의 미팅 자리에만 나가면 말문이 막혀 고민인 직장인도 있을 테고, 굳은 결심으로 미국 유학을 떠났지만 영어 수업 내용을 거의 이해하지 못해 힘들어하는 유학생들도 많이 있을 것이다. 아이와 함께 미국 어학 연수를 간 한 학부모는 아이는 영어를 곧잘해, 대, 곧잘해 대견한 한편 자신은 영어 실력이 부족해 담임과 상담조차 어렵고 어쩌다 아이들 친구들이 놀러와도 애들이 나누는 대화를 알아들을 수 없어 소외감을 느낄 때가 많다고 하소연하기도 했다. 국가 차원에서는 영어 교육 방향이 개선되기를 기다리고 있기에는 당장 이들의 상황이 너무나도 절박하다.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나오는 암묵기억 학습. 우리의 읽기 쓰기 위주의 영어 교육이 핀란드를 비롯한 유럽의 듣기 말하기 위주의 영어 교육과 어떻게 다른 결과를 만드는지 먼저 살펴보자. 우선 듣기 말하기를 할 때와 읽기 쓰기를 할 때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시간과 방식에 큰 차이가 있다. 듣기와 말하기는 뇌에서 거의 실시간으로 처리된다. 그러려면 특별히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작업을 수행해야 한다. 피아노 연주자가 손가락을 저절로 움직여 적절한 타이밍에 강약을 맞춰 건반을 두드리는 것과 같은 이치다. 이처럼 의식하지 않아도 필요에 따라 해당 능력을 자동으로 발휘하는 기억을 암묵기억이라고 한다. 암묵기억은 의식적으로 서술할 수는 없다고 하여 비서술기억이라고도 하고 순서를, 순서나 절차를 따른다고 하여 절차기억이라고도 한다. 이러한 기억은 자동적, 즉각적으로 처리되는 성질 때문에 몸이 기억하고 있다거나 몸에 배어있다는 느낌을 준다. 타이밍이 중요한 활동들은 암묵기억으로 활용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악기 연주, 스포츠, 운전 등이 암묵기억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활동이다. 듣기와 말하기 역시 타이밍이 중요하다. 듣기를 하려면 상대방이 말하는 즉시 알아들어야 한다. 타이밍을 놓치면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다. 말하기도 마찬가지다. 타인과 대화할 때 아까 yes라고 말했어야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네 하고 안타까워해봤자 소용이 없다. 이렇게 대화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려면 뇌가 자동적, 즉각적으로 듣기와 말하기를 처리하는 암묵기억 회로가 만들어져야 한다. 반면 읽기 쓰기는 자동적, 즉각적으로 처리되기보다 생각하고 궁리하는 단계를 거쳐가는 작업이다. 이처럼 의식적으로 관련된 기억을 인출하고 처리하는 기억을 외연기억이라고 한다. 의식적으로 서술할 수 있어 서술기억이라고도 한다.
우리는 그동안 시험 대비용 공부를 주로 해왔다. 시험에서는 대체로 영어 지문을 읽고 이해하기, 우리말을 영어로 옮기기 등 읽기와 쓰기 능력으로 테스트한다. 깊이 생각하고 궁리해야 하는 기억, 즉 외연 기억을 발달시키는 영어 공부를 해온 셈이다. 그렇다 보니 암묵기억이 필요한 듣기와 말하기 능력이 부족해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당연한 일이다. 아이가 모국어, 모국어를 습득하는 과정이 어떤지 떠올려보자. 시험 공부를 하듯 머리를 쥐어짜는 것이 아니라 듣기와 말하기를 수없이 단순 반복하면서 암묵기억을 활용해 자연스럽게 모국어를 습득한다. 암묵기억은 이처럼 무언가를 인위적으로 배우려 애쓰기보다 반복기억을 통해 자연스러, 자연스럽게 체득하는 기억이다. 암묵기억과 외연기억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이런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영어의 암묵기억을 효율적으로 형성할 수 있다. 사전 한 권을 외워도 해석이 안 되는 이유. 학창시절에 나는 영어를 좋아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었다. 중학생 때 영어권 국가 어린이 수준의 쉬운 영어 이야기책을 많이 읽었다. 왼쪽 페이지에는 영어가, 오른쪽 페이지에는 우리말 번역과 단어 및 숙어 설명들이 들어간 책이었다. 이런 책을 수십 권 읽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휘력이 늘었고 덕분에 또래 친구들보다 영어 단어와 숙어를 꽤 많이 익힌 편이었다. 이 책을 읽고 있는 독자들은 이미 내가 읽기 위주의 잘못된 공부를 했었다는 것을 눈치챘을 것이다. 중학교 영어 시간 선생님은 처음 배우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학생들에게 그 뜻을 물어보셨다. 아무도 대답을 못하면 내가 정답을 맞히곤 했는데 나중에는 다들 나라면 어떤 단어든 척척 알 거라고 기대했다. 이런 기대에 부합하려는 욕심에 사전 한 권을 통째로 외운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우기도 했다. 사전 한 장을 외울 때마다 그것을 씹어 먹었다는 전설의 공부 귀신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꽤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다. 중학교 시절부터 내 공부를 봐주던 큰형은 내 영어 실력을 친구들에게 종종 자랑하곤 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었을 때 형이 영문과에 다니는 친구들을 데려와 내 영어 실력을 테스트해보라고 한 적이 있다. 형 친구는 갖고 있던 대학 영어 교재를 아무데나 펼쳐 건네더니 소리내어 읽어보라고 했다. 나는 해석을 시키지 않고 소리내어 읽어보라고 하는 걸 보니 발음을 테스트하려나 보다 생각하고는 발음에 신경 써서 열심히 읽었다. 사전 한 권을 통째로 외울 작정으로 공부한 보람이 있었던지 막힘없이 졸졸 읽을 수 있었다.
내가 생각하기에도 거의 완벽한 낭독이었다. 한 페이지를 다 읽은 나는 칭찬을 기대하면서 형 친구를 바라보았다. 형 친구는 내 손에서 교재를 가져가더니 이렇게 물었다. 자, 여기에 뭐라고 쓰여 있지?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다. 어, 대체 내가 뭘 읽은 거지? 분명 한 페이지를 줄줄 읽었는데 무슨 내용인지 전혀 감이 오질 않았다. 형 친구가 무슨 말인지 모르면서 왜 계속 읽었느냐고 묻자 갑자기 얼굴이 확 달아올랐다. 뜻도 모르면서 줄줄 읽기만 했다니 얼마나 우스운 일인가. 지금껏 내가 잘못된 방식으로 영어 공부를 해왔다는 것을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되었다. 내용도 모르면서 입으로만 줄줄 읽는 방식의 독서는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결심했고 어떻게 하면 직독직해가 가능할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직청직해가 가능해야 비로소 직독직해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